정쟁 끝. 민생경제협의체 출범. 오늘 대한민국 정치가 새로운 엔진을 달았습니다. 이재명 대통령, 정청래 대표, 장동혁 대표. 정쟁이 아닌 민생을 위한 첫 만남이었습니다. 세 사람은 민생경제협의체를 만들기로 합의했습니다. 형식적인 회의체가 아니라 청년 일자리, 세금 제도, 지방경기 같은 국민 생활 문제를 여야와 정부가 함께 설계하고 실행하는 정책팀입니다. 대통령은 선언했습니다. 여당이 더 가진 만큼 더 양보하고 야당이 제안하면 함께 성과로 만들자. 정치쇼가 아닌 결과 중심의 약속이었습니다. 이어진 단독 회동에서 장동혁 대표는 청년 고용, 주식양도세 기준, 지방경기 활성화를 제안했고 대통령은 긍정 검토로 화답했습니다. 오늘의 합의는 정쟁이 아니라 민생의 약속. 이재명 대통령의 통합 리더십은 대한민국을 국민 삶 중심의 선진국으로 이끌고 있습니다. 민주이노베이션, 혁신하는 민주, 변화를 이끄는 힘.